아, 메렌이 또 롤백이 됐네요. 이틀 전으로, 3일 전이죠, 3일 전. 그러니까 정확히는 5일 23시경으로 롤백이 됐는데 이게 두 번째예요, 메랜 운영자분들. 근데 이거 한번 롤백하고 서버도 그렇게 길게 닫았는데 유저들이 게임 좋아하고 게임 잘 만드셨으니까 다시 플레이하고 있는데 롤백을 운영자분들이 너무 쉽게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. 이게 큰 사건이 그냥 터지거나 자기들이 감당하지 못할 일이 터지면은 그냥 롤백하면 된다라는 생각이 내재돼 있는 것 같아. 말은 죄송합니다라고 하는데 전혀 안 죄송해 보여요. 그 죄송한 사람들을 할 수 있는 그게 아니거든? 아니, 당신들 롤백 때문에 망할 뻔한 거 아니야? 근데 저번에도 서버 일주일 만에 롤백을 하더니 이번에는 뭐 그때보단 적지만 2, 3일 정도 또 롤백을 했죠. 아니, 보상도 보상이지만 그게 아니라 유저들이 시간이 통으로 날라갔잖아요. 연차 쓴 사람도 있고 퇴근하고 힘들었는데도 그냥 레벨업 하려고 한 사람들도 되게 많고 뭐 템 파밍 하신 분들 싹 다 날아간 거잖아요. 근데 이렇게 계속 너무 아무렇지 않게 백섭을 진행을 하시는 게 저는 조금 이해가 안 되네요. 유저분들은 하겠지, 하겠는데 과연 이 상태로 유저들이 게임을 신뢰하고 앞으로 뭔가를 투자해서 할 수 있겠어요? 이게? 자, 운영자분들 한 번만 다시 생각해 보세요. 롤백을 뭐 이번엔 이미 했으니까 어쩔 수가 없는데 앞으로라도 롤백은 다시는 안 일어나야 되지 않을까요? 기본적으로 그게 맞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이대로는 누가 유입돼도 꾸준히 하겠어요? 그냥 현타 와서 다 접어버리지. 심지어 그때 신규로 유입된 사람들은 계정이 또 날라갔어. 이게 뭐 하는 겁니까? 정식 출시하고도. 정신 좀 차리시고 롤백을 너무 편하게 생각하는 마인드는 좀 버리셨으면 좋겠습니다.